우리 친구들 안녕! 미션 3와 함께 돌아온 이예희 멘토입니다. 우리 친구들 어려운 코딩을 끝내고 벌써 미션 3까지 오다니 대단한데요. 그럼 미션 3는 어떤 건지 함께 볼까요? 네, 미션 3는 10cm 거리 안에서 장애물을 만나면 멈추는 자동차 코딩하기입니다. 먼저 실행 영상을 함께 볼까요? 이렇게 자동차가 주행하다가 앞에 장애물을 만나면 멈추는 자동차를 코딩하면 됩니다. 자율주행 자동차가 앞에 사람이나 사물과 같은 장애물이 있을 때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이동하면 굉장히 위험하겠죠. 우리들의 안전을 위해 미션 3를 꼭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전에 잠깐! 혹시나 어려워할 친구들을 위해 힌트를 준비했는데요. 여기서 퀴즈! 앞에 있는 사물을 인식하기 위해서는 어떤 센서를 사용해야 할까요? 네, 바로 거리 센서를 이용하면 됩니다. 박쥐처럼 초음파를 쏘아 앞에 있는 사물을 인식할 수 있는데요. 코딩할 때는 뭐뭐까지 기다리기 블럭을 이용해 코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영상을 잠깐 멈추고 미션 3를 해결해 볼까요? 자, 여러분, 미션 3를 해결하셨나요? 우리 같이 코딩을 해보면서 미션 3를 해결해 봅시다. 제일 먼저 우리가 코딩을 시작할 때 어떤 블럭을 가져와야 할까요? 네, 바로 프로그램이 시작될 때 블럭입니다. 다음으로 동작에 들어가 모터와 속도를 정해줘야겠죠? 동작 모터 블럭을 가져오고 동작 속도 블럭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모터를 B 플러스 A로 정해주고 동작 속도를 10%로 정해줍시다. 그리고 동작이 이동해야 하니까 직선 방향으로 동작 시작하기 블럭을 가져옵시다. 그 다음 힌트에서 알려준 기다리기 블럭을 사용해 볼까요? 뭐뭐까지 기다리기 블럭을 가져와서 자, 여기 안에는 어떤 블럭을 넣어야 할까요? 센서에 들어가 거리 센서가 10cm 이내 인식하는 블록을 가져와야겠죠? 거리 센서 블럭을 가져와서 안에 넣고 우리는 이 포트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포트로 맞춰주고 10cm로 맞춰줍시다. 그럼 이 조건을 만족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이동을 멈춰야겠죠? 다시 동작으로 들어가 이동 멈추기 블럭을 가져오면 됩니다. 자, 그럼 미션 3 끝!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잘 해결하셨나요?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서 자동차가 사물을 잘 인식하고 멈췄는지 확인해 봅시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